안녕하세요. 이따클리닉의 닥터섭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마스크가 우리의 피부 장벽을 무너뜨린다는 내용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마스크로 인해서 무너진 피부 장벽 어떻게 회복해야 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피부 장벽 회복에 가장 중요한 것은 세안과 보습입니다. 그럼 세안과 보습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또 중요한 점들 무엇이 있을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우리는 참 많은 화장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로션, 세럼, 스킨, 에센스 같은 기초 화장품들부터 해서 주름 개선 화장품, 미백 화장품 같은 기능성 화장품들, 그리고 다양한 색조 화장품들까지 이렇게 다양한 화장품들을 사용하고 이러한 화장품들이 피부에 트러블을 일으키는 것을 경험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세안을 꼼꼼하게 해야 된다는 강박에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이 세안은 무조건 꼼꼼하게 해야 한다, 화장품은 절대 남기지 말아야 한다, 이런 세안에 대한 오해들이 조금 있으신데, 화장을 할 때보다 화장을 지울 때가 피부 장벽을 더 많이 손상시킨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 분들은 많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피부 장벽을 보호하면서 세안을 하기 위해서는 이 화장을 완벽하게 지워야 한다는 강박에서 조금 벗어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피부에 잔존하는 화장품 없이 완벽하게 제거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러다 보면 우리 피부에 너무 강한 자극이 가게 되고 피부의 정상적인 각질과 지질, 보호막까지 다 제거가 되기 때문에 피부 장벽을 오히려 무너뜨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안을 할 때는 1분 이내로 짧게, 그리고 노폐물만 겨우 제거될 정도로 약하게 가볍게 시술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세안제 선택도 중요한데요. 세정력이 너무 좋은 세안제는 우리의 정상적인 지질층과 정상적인 각질세포까지 씻어내기 때문에 피부 장벽에 오히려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대체로 세안 후에 뽀드득거리는 느낌을 주는 세안제들이 세정력이 강한 세안제라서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요. 조금 미끌미끌 하더라도 자극이 덜한 저자극성 세안제들을 추천드립니다. 지난 영상에서 마스크를 오래 착용하게 되면 피부의 pH가 올라간다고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특히나 요즘같이 마스크를 오래 쓰는 시기에는 약산성 세안제를 사용해서 피부의 pH를 다시 정상 수준으로 되돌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런 약산성 저자극 세안제들은 아무래도 세정력이 약하다 보니까 피부에 잔류하는 화장품들이 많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화장품이 너무 잘 지워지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일반적인 세안제를 사용을 하시고 대신 마지막 헹굼에 식초 세안을 추천드립니다. 식초 세안이란 마지막 헹군물에 식초를 두세 방울 정도 떨어뜨려서 그 물로 헹궈내는 방식인데요. 이것만 하더라도 별 자극 없이 우리 피부의 pH를 다시 정상적인 상태로 돌려놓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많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차가운 물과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미온수로 세안하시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마스크를 오래 착용하면 피지 분비량도 늘어나고 각질도 쌓인다고 말씀드렸어요. 피지와 각질 제거 필요하긴 하지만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과도하게 할 경우에 무엇보다도 피부 장벽을 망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통 피지 제거는 일반적인 세안을 할 때 하신다고 보시면 되고, 각질 제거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데, 알갱이가 들어있는 스크럽 제제라든지 해초필 같은 물리적인 필링제는 추천드리지 않고요. 화학적 필링제를 추천을 드리는데, 화학적 필링을 하실 때도 단독적인 그 필링제를 사용해서 강하게 필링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아하, 바하, 파하 같은 화학적 필링제가 소량 포함되어 있는 세안제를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사용하는 것을 권유드리는 정도입니다. 피부 장벽이 손상되면 수분 손실이 증가하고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그로 인해서 피부 상태가 더 악화되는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보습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피부에 보습제를 발라준다는 것은 피부 장벽의 구성물인 지질을 보충해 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보습제는 최대한 우리 인체와 비슷한 구성을 가진 보습제가 좋겠죠. 보습제를 선택하실 때는 무조건 세라마이드 함량이 많은 보습제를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세라마이드는 피부 장벽을 구성하는 여러 지질 중에서도 가장 보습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물질이라서요. 이것을 어느 정도 보충을 해주느냐가 보습력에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미칩니다. 보습제 중에는 판테놀, 병풀 추출물, 나이아신아마이드 같은 항염, 항균 효과를 가지는 물질들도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물론 이런 성분들 들어있으면 좋지만 그것보다 항상 우선해야 하는 것은 세라마이드 함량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습제를 고를 때 중요한 점은 보습 역할에 가장 충실한 제품을 고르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요즘 보습제들을 보면 미백, 항산화, 항노화 같은 다양한 기능성 성분들을 가진 보습제들 찾아볼 수 있는데요. 우리의 피부 장벽이 건강한 상태라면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피부 장벽이 깨져 있는 상태라면 이러한 기능성 성분들이 우리 피부에 오히려 더 자극을 일으키면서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피부 장벽이 깨져 있는 상태라면 이러한 기능성 제품들이 포함되어 있는 것은 최대한 피하시고요. 되도록이면 포함되어 있는 성분들의 가짓수가 적은 제품을 선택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보습제 제형은 크림이나 연고 같은 무거운 제형의 보습제보다는 로션이나 세럼과 같은 가벼운 제형의 보습제가 더 좋습니다. 물론 보습력만 놓고 보면 크림이나 연고 같은 보습제가 훨씬 보습력이 좋기는 하지만 이런 제형들은 모공을 막을 우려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선은 세럼과 로션 같은 가벼운 제형의 보습제를 먼저 발라보시고 이것으로 보습이 충분하지 않다 생각되시면 그때 크림이나 연고 등과 같은 무거운 제형으로 넘어가서 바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습제를 바르는 타이밍도 중요한데요. 보습제는 세안 직후 얼굴에 물기가 약간 남아있을 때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세안을 통해서 얼굴에 수분을 공급한 상태에서 수분이 날아가기 전에 보습제로 그 수분을 가둬버리는 거죠. 마스크로 인해서 피부 장벽이 손상되어 있을 때는 메이크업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메이크업 자체가 모공을 막아서 트러블을 유발하기도 하고 이것을 지우는 과정에서 피부에 아주 큰 자극을 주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솔직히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메이크업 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메이크업을 꼭 해야 한다면 워터프루프 제품만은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일 프리 제품이나 파우더 제품이 그나마 권장할 만합니다. 자외선 차단제도 추천하지 않습니다. 피부 장벽이 깨져 있는 상태에서는 이 자외선 차단제조차 피부에 자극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도 추천하진 않지만 그래도 꼭 발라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물리적 차단제 위주로 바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를 바를 때는 이 마스크 착용 부위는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 위주로 발라주세요. 주변 환경의 온도와 습도도 중요합니다. 특히 요즘 같은 겨울철에는 실내의 온도를 24도 이하로 유지하시고 가습기를 항상 켜두시는 게 좋고요. 외출하실 때에는 미리 보습제를 두텁게 바르시고 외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마스크는 종종 벗어서 피부 온도를 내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스크를 몇 시간씩 연속적으로 착용하다 보면 피부 온도가 올라가고 그로 인해서 피지 분비량이 많아지고 예민해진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황이 허락한다면 잠깐이라도 마스크를 벗어서 피부 온도를 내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마스크로 인해서 무너진 피부 장벽을 일상생활에서 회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 세안과 보습 부분은 특별히 중요하니까 이 부분은 꼭 기억해 주시고요. 소중한 피부 장벽 꼭 지켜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한층 더 현명하게 해드린 이따클리닉의 닥터 섭이었습니다.